엄마가 나한테 금식령을 내렸다. 간식 금지래. 이건 훈련이 아니야. 그냥 고문이야. 내 이름은 반디. 2년 전 교회에서 인간들에게 입양된 작고 순수한 강아지였지. 이젠 컸고 건강하대. 그런데 아토피라나 뭐라나 간식을 끊으래. 그날 이후 내 밥은 무맛 사료, 후식은 알약. 하지만 인간들은 나보다 유약했다. 아빠는 사과를 몰래 건넸고 누나는 닭다리 속살을 은근슬쩍 넣었고 형은 말없이 밥그릇 밑에 무언가를 밀어넣었지. 그걸 본 엄마가 말했다. 진짜 다 같이 금지야. 이젠 아무도 날 쳐다보지 않아. 간식이라는 단어조차 사라졌어. 그날 밤 나는 묵상했다. 그리고 한 구절이 떠올랐지. 사람은 말씀으로 살 것이다. 근데 나는 간식 없인 못 살아.